희철이네 PC방!
신동한
우리가 PC방이지만 너네 연기 다 잘하고 좋아하니까.
어.
야, 신동아. 야, 임마.
<laughs>
여기서 우리가 연기를 할 거야. 연기를 하다가 종이가 날라오면은 바로 그 대사를 쳐야 돼.
어. 네.
예를 들어 내가 야!
어.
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 너 정말! 그걸로 연기를
어.
어, 어, 재밌다, 재밌다.
해야 되는 거야.
우와, 우와, 우와.
어, 살려야 되는 거야.
재밌다.
오케이, 오케이.
재밌다, 재밌다.
뭐가 써있는지 아예 모르는 거죠?
몰라, 몰라. 우리도 몰라.
둘씩 짝을 질 거야. 나랑 신동이랑 봉상이가 여기 앉아있을 테니까 셋이서 같이 연기하고 싶은 사람을 이제 뒤에서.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장미의 전쟁 같은 느낌.
너무 옛날 사람.
<laughs> 오케이.
유튜브 봤는데 이거 눈 뜨고 있으면은 진짜 그러면 경질이야.
오케이.
자, 눈 감어.
오케이. 근데 이거 뭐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지 않나? 어, 뒤에 소리 들려.
돌아보세요 하면 돌아볼게.
다 보일 것.
이 구두 소린 지수야.
돌아보세요.
하나, 둘, 야, 예인이 신동이네. 하나, 둘, 셋.
둘, 셋. 아, 좋았어.
야, 너 왜 주저앉아?
그렇지. 우리 인연이 있으니까.
야, 너 그리고 나 아까 봤어. 가위바위보 했지? 너 이씨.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그러면 어떻게 나랑 지애랑 먼저 해볼까?
오케이, 먼저 해줘봐, 한번. 느낌을 한번.
지애 일로 와.
우리가 상황을 줄게. 둘은 그래도 한번 싸워야 재밌으니까 싸우는데 싸우는 이유가 세대 차이가 나는 거야.
어.
어, 어, 나이가 좀 있어서.
아! 그래서 오빠, 뭐 왜 이렇게 옛날 얘기만 해? 이런 느낌이야. 알았지? 자, 카메라 좋고, 자, 조명 좋고, 자, 자, 오디오 좋고.
자, 가겠습니다. 자, 자, 액션!
자.
오빠 어떻게 맨날 계속 그런 것도 못 알아들어?
야!
뭐?
나도 요즘 말 많이 알아.
뭐 하는데 말해봐.
우심뽀까 이런 거 알아?
그게 뭐야?
우리 심심한데 뽀뽀나 할까?
언제 죽여야?
아재, 아재!
야! 아재!
아재예요.
아재, 아재! 알아, 아재! 넌 얼마나, 넌 얼마나 현대 사람인데?
어, 나는 완전 현대 사람이지.
나 완전 X세대야.
와우, 자랑이다.
넌 뭐 요즘 용어 아는 거 뭐 있어?
만반잘부 알아?
만반자이브?
만반잘부.
그게 뭐야?
만나서 반가워, 잘 부탁해.
아, 야, 누가 그걸로 줄여서 말하냐?
아까 오빠가 한 것보다 낫거든?
야, 우심뽀까 몰라? 나 더 이상 너랑은, 더 이상 너, 더 이상 너랑은, 더 이상 너랑은, 더 이상 너랑은 내가 코털을 못 기르게 할게. 미안하다.
오빠 코털 기르는 남자였어?
어, 포털도 금색 아니야, 막?
내가 코...
자, 다음.
다음, 야, 너네는 아, 형.
그거 한번 하면 안 돼? 얘가 계속 나한테 매달리는 거야.
아, 아, 그래.
나는, 어, 얘가 한번 해보고.
우리 신동 한번 해보고 싶었지. 어, 너가 그러면 이번에 너가 받아야 돼.
어, 한번, 한번.
야, 네. 어, 빠져.
마이크 만지면서 엉덩이도 한번 만져줘.
아이고, 야.
연, 연기 배우신 거예요?
아니, 아니요.
어, 뭐랬어?
게이머한테 연기를 시키면은
음.
야, 우리도 가수야.
자, 그러면 우리 신동의 소원. 너가 매달리는 거야.
아, 그렇지.
얘 가진 게 하나도 없는데 그냥 너무 매력에 빠져서 매달리는 거야. 진짜 막 울 정도로 막 하고 그래야 돼.
그렇지.
그냥 너네가 하고 있으면 저게 들어올 거야. 네. 그럼 너가 받아가지고 그걸 읊어.
네.
자, 자 여주인공 상태 좋고, 자 남자 주인공 상태 안 좋고. 자, 좋습니다. 자, 큐!
예인아, 미안하다. 넌 내 스타일이 아니야.
옛날엔 내 눈빛이 좋다 그랬잖아.
지금 눈빛은 별로야.
옛날엔 내 웃는 모습이 제일 예쁘다 그랬잖아.
그땐 널 못 가졌을 때고
방귀 끼는 것도 너무 사랑스럽다 그랬잖아.
너무 냄새나서 싫어.
먹, 먹을 때 고춧가루 껴서 좋다 그랬잖아.
미안한데 나 다른 여자가 생겼어.
그녀는 누군데?
<laughs> 아무튼 난 이제 너랑 더 이상 못 만나겠어.
그 여자 누군데?
그 여자? 그 여자, 그 여자가 누구냐면 그 여자가 누군지 거기 써 있을 거야.
삼자대.
그 여자가 누구야? 그 여자는 외계인이야.
삐리삐삐삐 삐리삐 남자친구 떠나자.
<laughs> 난 외계인과 만날 거야. 내 여자친구.
이 여자 어디가 좋았는데?
정신세계. <laughs> 아, 이거 웃기다.
야, 외계인.
어, 갑자기 딱 외계인이 나오냐? 어, 신기하다.
야, 봉상아.
어.
뭐야, 겨드랑이 자랑은 나도 할 수 있어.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어, 연상 연하 커플인 거야. 근데 너가 너무 누나 누나 막 너무 애 같은 거야.
음, 음.
그래서 지수는 그게 싫은 거야. 그래서 지수는 하, 좀 어른스러웠으면 좋겠어 하고, 너는 왜 누나 나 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막 이러면서 뭐 봉상이는 뭐 이것도 먹고 싶고 그런 완전 연하 남자친구야.
아, 아,
뭔지 알지? 자, 큐!
누나, 우리 놀러 갈까?
어디?
놀이공원.
가기 싫은데?
가자.
아, 씨.
게이머한테 연기를 시키면은
야, 쟤 잘하는데.
아, 싫어. 왜 지금 놀이공원을 가?
예, 계속 계속 쏘아붙여. 왜 이렇게 어려 너는?
놀이공원을 가?
아, 지금 놀이공원 가고 싶단 말이야.
그렇지, 좀 더, 어, 좀 더 귀엽게, 좀 더 귀엽게.
왜? 나는 그냥 좀 쉬고 싶어.
누나.
누나,
아,
왜?
놀이공원 가고 싶다고.
아, 너 진짜 그만 좀 해. 애도 아니고 뭐야?
솜사탕 같이 먹고 싶다고.
어머, 솜사탕. 그래, 솜사탕.
아, 무슨 솜사탕이야.
솜사탕.
네가 애야?
자, 자, 봉상아, 띠드버거, 띠드버거. 자, 띠드버거.
아, 띠드버거. 게이머한테 연기를 시키면은 띠드버거.
그렇지. 아주 좋아. 아주, 아주 좋아. 어. 그때 날라온다.
띠드버거.
자, 과연 뭐라고 할까? 지수는 자, 띠드버거 사달라는 봉상에게 띠드버거!
넌 치킨 먹을 때 내가 좋아하는 모가지만 먹어.
뭐야 저게?
뭐야?
<laughs> 저게 뭐야?
게이머한테 연기를 시키면은.
그래, 야, 근데 봉상아, 너 연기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와.
어, 아, 소질인데 얘가 마스크가 좋잖아, 일단.
<laughs> 마스크.
아, 고생했습니다.
아, 너무 귀여우시다.
어. 야, 너 너무 영혼 없는 거 아니야?
이게 이게 좋아요.
구독. 희철이네 PC방!
신동아.
내가 너네들의 게임 프로필을 한번 읊어보겠어.
게임 프로필 있어?
응. 지수.
네.
야, 지수가 배그를 해? 구독.
좋아요.
희철이네 PC방!
신동아.
To be brilliant is to defy convention and challenge expectations. It's what we do at Intel, powering you to master your potential. Intel, unleash your brilliance.